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우리가 화학 반응을 꾸미는 여러 가지 규칙에 대해서 배워보고 그 규칙들을 이용해서 화학 반응을 식으로 꾸며보는 연습들을 해봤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꾸며본 화학 반응식으로부터 무엇을 알 수 있는지 정리해보고, 자, 그 다음은 우리가 이러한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질량은 어떻게 되는지. 자, 우리가 이제 예를 들면 질량은 보존되는가? 자, 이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우리가 이 하나의 화학 반응식을 이용해 가지고 이 화학 반응식에서 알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지금 질소와 수소가 만나서 암모니아가 만들어지는 화학 반응식이 하나 주어져 있어요. 자, N2는 질소의 화학식, H2는 수소의 화학식, 자, NH3는 암모니아의 화학식이에요. 이때 좌우의 원자는 생성되거나 소멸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화살표 좌우의 원자 개수를 맞춰주기 위해서 화학 반응식의 개수를 맞춰주면 이렇게 자, 1대 3대 2의 개수비를 갖게 되겠죠. 자, 그럼 이걸 모형으로 한번 나타내 볼 거예요. 이 입자 하나씩은 원자, 그 다음에 입자가 붙어있는 이 하나의 덩어리는 분자라고 하는데요. 자, 질소와 수소 분자와 암모니아 분자를 이렇게 입자로 표현해 봤어요. 그럼 이때 계수비라고 하는 것은 앞에 있는 큰 숫자에 해당하는 1대 3대 2가 될 텐데요. 자, 그렇게 보면 이 계수비라고 하는 것은 이 분자의 개수랑 동일하다는 것을 여러분들 눈치챘죠? 자, 이 계수의 비는 바로 분자수의 비와 같다. 분자수의 비에 같다. 그래서 우리가 화학 반응식을 완성시키고 나면 이 화학식을 통해서 생성물질과 반응물질의 종류를 알 수 있고요. 그 다음, 자, 이 화학 반응에 참여한 원자라고 하는 입자의 종류와 개수도 알 수 있어요. 또한 화학 반응식의 개수는 이 반응에 참여한 분자의 수의 비와도 같기 때문에 분자수 비가 몇 대 몇 대 몇인지도 화학 반응식의 개수를 통해 알 수 있다. 자, 그림을 좀 더 확대해서 살펴보면 이런 모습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화학 반응식을 스스로 꾸밀 수 있으면 다양한 것들을 알아볼 수가 있는데, 특히 우리가 기체 분자의 경우에는요. 자, 종류에 상관없이 기체 분자 하나가 차지하는 부피가 같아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기체 분자끼리만 반응을 할 경우에는 이 분자수의 비가 바로 부피의 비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화학 반응식의 계수를 정확히 맞춰주게 되면 기체 반응의 경우에는 이것이 몇 대 몇 대 몇의 부피비로 반응하는지까지도 우리가 화학 반응식을 통해 알 수가 있다. 또한 화학 반응식을 살펴보면 반응 전후에 원자의 개수와 원자의 종류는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반응 전의 총질량과 반응 후 어떤 물질이 만들어지던 반응 후의 총질량은 서로 같다는 것도 이 입자 모형을 통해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분자 모형을 통해 화학 반응식을 한번 정리해 봤고요. 자, 이제 이러한 분자의 개념을 이용해 가지고 분자 요리라고 하는 재밌는 영상이 하나 있어요. 이것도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또 한번 나가볼게요. 잠시만요. 자, 영상 같이 볼게요.
소리까지도 하나의 요리가 되는 분자 요리의 세계. 냉각된 거품을 곱게 갈아내주면
이게 아이스크림이에요.
아삭바삭하게 먹을 수 있는 환상적인 디저트가 완성.
식감 진짜 독특하겠어요.
네, 마이너스 196도 사과입니다. 분자 요리의 매력이라면 좀 무궁무진한데요. 그 다양한 요리와 또 식감과 또 그런 서비스로 손님들에게 되게 기쁨을 주는 거죠.
한 5mm 정도 두께만큼 한 층이 더 있습니다.
원심 분리기를 이용해 분리된 원두콩의 성분들은 각각 다양한 요리에 잘 활용할 수 있다고요.
저런 창의적인 발상을 위해서는 과학의 힘을 빌려야 된다는 거죠. 마술처럼.
흔히 소스는 액체 상태라고 생각하는 고정관념을 팍 깨고 원재료의 맛은 더욱 살리고 상상할 수 없던 식감으로 변화를 주는 것이 바로 분자 요리의 핵심 되시겠습니다.
계란 스크램블 아이스크림입니다.
왠지 멀게만 느껴졌던 분자 요리, 이젠 두려워 말고 새로운 요리의 맛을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아, 이것도 아이스크림이에요?
상상하는 대로 모든 걸 음식을 표현할 수 있는 기법이 분자 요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분자 요리라고 하는 재밌는 요리도 한번 배워봤는데요. 나중에 실험을 통해서 한번 해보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어서 교과서 마저 보고 넘어갈게요. 자, 뒤로 한번 넘겨봅시다. 자, 이 스스로 정리하기 문제는요, 대면 개학 이후에 쌤 정리하면서 한번 풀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화학 반응의 규칙. 아까 전에 화학식을 통해서도 알아볼 수 있었던, 화학 반응식을 통해서도 알아볼 수 있었던, 자, 화학 반응의 몇 가지 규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질량 보존 법칙이라고 하는 것을 알아볼 건데요. 그러면 화학 반응에서 질량 보존 법칙이란 무엇이냐? 자, 개념 영상 통해서 함께 볼게요.
큰 케이크를 자르고 자르고 또 자르면 여러 개의 작은 조각이 생기는데요. 그러면 큰 케이크 한 개의 질량과 조각 케이크 여러 개의 전체 질량은 같을까요? 다를까요? 서로 같습니다. 이처럼 물리 변화가 일어날 때 물질의 질량이 변하지 않는데요. 그렇다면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물질의 질량은 어떻게 될까요?
자, 우리가 이미 알고 있어요. 화학 반응의 전후에 원자의 종류나 개수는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이 원자라고 하는 것이 아주 작지만 질량을 차지하는 기본 입자잖아요. 자, 이 입자가 달라지지 않고 배열만 바뀌기 때문에 반응 전의 총 질량과 반응 후의 총 질량은 변화가 없을 거예요. 자, 이게 바로 자, 질량 보존 법칙이라는 거고요. 이 질량 보존 법칙은 화학 변화뿐만 아니라 물리 변화, 혼합물이 만들어지는 다양한 변화에서도 성립이 되는 법칙이에요. 자, 그러면 이걸 통해서 간단한 실험으로 이제 이 질량 변화를 측정하거나 이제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실험 영상 또 함께 보고 학습지 정리하도록 할게요.
유리병에 염화나트륨 수용액 10ml와 질산은 수용액 10ml를 각각 넣은 다음 총 질량을 측정합니다.
한 유리병 속 수용액을 다른 유리병에 부어 두 수용액을 섞습니다. 반응이 끝나면 유리병 두 개의 총 질량을 측정합니다. 앙금이 생성되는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반응 전후에 물질의 총 질량은 같습니다. 플라스틱 병에 탄산칼슘을 약숟가락의 작은 부분을 이용하여 한 숟가락 넣습니다. 유리병에 묽은 염산을 10ml 넣고 과정 1의 플라스틱 병에 넣은 다음 플라스틱 병의 뚜껑을 닫고 총질량을 측정합니다. 플라스틱 병을 기울여 탄산칼슘과 묽은 염산이 반응하게 하고 반응이 끝나면 총질량을 측정합니다. 기체가 발생하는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반응 전후의 물질의 총 질량은 같습니다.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반응물의 총 질량과 생성물의 총 질량이 같은 것을 질량 보존 법칙이라고 합니다.
자, 같이 살펴봤어요. 자, 그러면 이 내용을 학습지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학습지가 준비된 친구들은 4페이지 한번 펴볼게요. 아, 참, 그 전에 선생님이 지난 학습지에 오타가 있었는데 정신없이 수업을 하느라 고쳐주지 못하고 넘어갔어요. 자, 여기 3페이지에 있던 이 화학 반응식에 이 세 번째 줄에 있는 탄산나트륨, 네 번째 줄에 있는 탄산나트륨 두 개가 중복되죠. 자, 위에 있는 것은 탄산으로 고쳐주세요. 뒤에 있는 나트륨을 지우고 다시 한번 적어주자면 탄산은 우리가 탄산음료에 들어있는 이 물질이에요. 이산화탄소가 물에 녹아있을 때 만들어지는 화학 물질인데요. 자, H2CO3예요. H2CO3. 그래서 이것을 뒤에 있는 나트륨을 지우고 탄산 H2CO3, 탄산 나트륨은 Na2CO3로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틀리지 않게 다들 학습지 오타 확인해서 고쳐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쭉 넘어가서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4페이지 봅시다. 자, 우리가 화학 반응식으로부터 알 수 있는 것. 그래서 자, 화학식을 통해 반응물질, 생성물질 종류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각 물질을 구성하는 화학식을 통해 원자의 종류, 또 원자의 개수, 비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화학 반응식을 완성시켜서 이 화학 반응식의 계수라는 것을 알아내게 되면 이 앞에 붙어있는 큰 숫자인 계수라고 하는 것은 반응물질과 생성물질의 분자수 비가 돼요. 분자수 비도 알 수 있고요. 자, 이때 기체들끼리의 반응의 경우에는 기체 한 분자는 종류에 상관없이 같은 부피를 차지하기 때문에 이 계수비는 분자수 비가 되고 분자수 비는 곧 부피의 비로 이어질 수 있다. 부피의 비다. 기체의 경우에는 부피비도 이 화학 반응식을 통해 알 수 있다라는 사실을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교과서에 나왔던 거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질소와 수소 분자가 반응해서 암모니아가 만들어지는 화학 반응식의 계수비는 어떻게 되느냐. 자, 앞에는 큰 숫자의 비니까 1대 3대 2가 될 것이다. 자, 그리고 이 화학 반응식의 계수비는 반응에 참여한 분자수의 비 1대 3대 2와도 같다. 그래서 화학 반응식의 계수비를 우리가 맞춰주게 되면 계수비가 분자수의 비와 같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배운 질량 보존 법칙에 대해서 정리해 볼게요. 질량 보존 법칙은 라부아지라고 하는 과학자가 알아냈고요. 정리해냈고요. 자, 화학 변화가 일어날 때 반응물의 총 질량과 생성물의 총 질량이 같다라고 하는 원리예요.
그런데 이 질량 보존 법칙은 화학 변화뿐만 아니라 물리 변화, 그 다음에 어떤 물질끼리 서로 섞이는 혼합물이 되는 변화에서도 모두 다 성립하는 법칙입니다. 자, 이렇게 질량 보존 법칙이 성립하는 이유 굉장히 중요한데요. 별표 하나 달아놓고요. 화학 변화가 일어날 때 물질을 구성하고 있는 이것은 원자는 사라지거나 새로 생성되지 않으며 단지 원자의 무엇만 변하기 때문이다. 그렇죠. 배열만 바꿔서 새로운 물질을 만들어내는 것이기 때문에 질량은 변하지 않는다. 이게 질량 보존 법칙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러 가지 실험 영상을 봤는데요. 자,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자, 염화나트륨과 질산은 수용액을 반응시키게 되면요. 염화나트륨 속에 염화이온과 질산, 은이라고 하는 말이 빠졌네요. 질산, 은 수용액에 은 성분이 만나가지고요. 이렇게 흰색 앙금을 생성하게 돼요. 자, 없던 앙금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여러분들 질량이 증가하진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죠? 자, 실험을 통해 살펴본 결과 질량에는 변화가 없었습니다. 자, 즉 우리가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는 원자가 생성되거나 소멸되는 것이 아니고 배열만 바꾸기 때문에 질량은 보존된다. 자, 이것을 우리가 질량 보존 법칙이라고 한다. 정리해 주세요. 질량 보존 법칙 성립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탄산칼슘과 묽은 염산을 반응시켰어요. 그랬더니 보글보글 기체가 발생했죠? 이때 발생하는 기체의 종류는 이산화탄소라고 하는 기체예요. 자, 그런데 얘를, 자, 우리가 용기를 열려 있을 때, 뚜껑이 만약에 지금은 닫힌 상태로만 실험을 한 영상인데요. 열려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발생한 이산화탄소 기체가 공기 중으로 날아가 버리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용기가 닫혀 있을 때는 질량이 일정하게 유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지만, 자, 용기가 열려 있을 때는 발생한 이산화탄소 기체가 빠져나가게 되니까 측정할 수가 없겠죠. 생성물질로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졌지만 뚜껑을 열어버리면 이게 공기 중으로 날아가서 우리가 질량을 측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때 감소한다고 해서 기체가 발생하는 반응은 질량 변화가 일어나는구나가 아니고 우리가 측정할 수 없기 때문에 감소되는 것처럼 이렇게 실험이 나타나는 것이지, 용기를 뚜껑을 닫은 상태에서 이 실험을 진행하게 되면 질량이 일정하게 보존된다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교과서에 나오지 않지만 이제 강철솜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건 뭐냐면은 철수세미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좋은데요. 이 철을 얇고 가늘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을 솜뭉치처럼 뭉쳐 놓은 거예요. 그래서 불을 붙이게 되면 타다가 검은 산화철 물질로 만들어지면서 이제 화학 변화가 일어나게 되거든요. 그러면 원래 있던 철에 산소가 연소 과정에서 산소가 붙어요.
붙어서 산화철이라고 하는 물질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실험을 열려있는 공간에서 진행하게 되면 공기 중에 돌아다니고 있는 산소는 처음에 우리가 무게를 잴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연소 전보다, 연소 전에는 우리가 철의 질량만을 잴 수 있기 때문에 연소 전보다 질량이 증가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하지만 이것은 실제로 증가한 것이 아니라 반응 물질인 산소의 질량을 우리가 측정하지 못했기 때문에 증가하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따라서 이 산소의 질량을 고려한다면 붙은 산소만큼 질량이 증가한 것이니까 반응 전후의 질량은 보존된다는 사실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겠죠. 그럼 이것을 실험으로 확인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산소가 아주 연소 과정에 필요한 만큼 충분히 들어있는 곳을 밀폐시킨 다음에 밀폐된 공간 자체의 질량을 재보잖아요. 그러면 연소가 일어난 후에도 질량이 변하지 않고 유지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쓰세요. 변하지 않고 보존됨. 자, 이렇게 오늘은 화학 반응식으로부터 알 수 있는 것, 그 다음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또는 뭐 물리 변화나 혼합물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도 적용되는, 자, 반응 전후의 질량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질량 보존 법칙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이것과 관련된 5페이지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모두들 수업 듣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